안녕하세요. 강세일입니다. TWBX 5기 1차 학습은 웹데이터 수집을 한 다음에 간단한 막대 차트 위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구글 시트를 가지고 온 다음에 유의사항으로는 각각의 회사 보안 정책에 따라서 구글 시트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는 지금 첨부해 드렸던 이 엑셀 파일들을 우리가 다운로드 받으셔서 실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드렸던 영상 외에도 AS가 필요한 것 같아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하단에 있는 가이드에 따라서 위키피디아에 있는 시청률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태블릿 데스크탑에서 데이터를 정리한 다음에 기존에 드렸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면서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웹 데이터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지금 드린 영상을 보시고 참고해서 데이터를 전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각자 태블릿 퍼블릭에 업로드 하신 다음에 URL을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 수집 같은 경우에는 공유해드렸던 노션의 하단에 있는 영역들을 여러분들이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태블릿 데스크탑에서 지금 막히는 부분들을 가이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는 데이터 해석기를 사용을 하시면 지금과 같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만 총 16개 행이 아니라 15개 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1회차가 전부 다 타이틀로 올라가게 되면서 우리가 원했던 방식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시트는 해제하신 다음에 우리가 여기 상단에 있는 3개의 행은 제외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있는 데이터 원본 필터에서 추가 링크, 그 다음에 추가 버튼, 그리고 F1 더블 클릭, 여기서 널 2023년, 그리고 회차, 이 세 개 값은 제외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1회차부터 16회차까지 데이터를 총 16개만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2 같은 경우에는 지금과 같이 월과 일만 있는데 이걸 우리가 날짜 형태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2 우측 상단에 있는 아랫 방향의 세모 옵션, 그리고 계산된 필드 만들기. 이 드라마의 방영일은 2023년입니다. 그리고 다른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방영일이 2022년이니까 이렇게 비슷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F2 앞에 플러스 2023년, 그 다음에 이 형태를 조합을 한 다음에 문자를 날짜로 바꿔주기 위해 date parse, 그 다음에 y 4자리, 그 다음에 년, 그 다음에 형태가 바로 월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m 그리고 월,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d 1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ate parse는 날짜 및 시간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다가 데이트를 추가로 붙여주시면 지금과 같이 날짜 형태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F3 같은 경우에는 별표를 기준으로 우리가 잘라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F3 위에 있는 아랫 방향의 세모 옵션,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분할, 별표 첫 번째 두 개, 그 다음에 이 1분할과 2분할을 우리가 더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된 필드 만들기에 1분할 플러스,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V, 그 다음에 여기는 시청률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여기는 두 개의 분할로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청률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4 같은 경우에는 다시 똑같이 사용자 지정 분할에 별표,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를 계산된 필드 만들기 만드셔서 플러스 컨트롤 V 두 개의 분할, 그리고 여기는 수도권 시청률로 필드명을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나머지는 우리가 숨기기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F2, F3, F4, 그 다음에 1분할, 2분할 아래 세모 옵션에서 숨기기 처리하시면 되고요. 자, 요 내용들은 우리가 컨트롤 키 또는 command 키 눌러서 동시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숨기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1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걸 우리가 아래 세모 옵션에서 계산된 필드 만들기, 여기는 회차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숫자만 뽑아내 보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정규 표현식을 쓸 건데 이 중에서 패턴은 숫자들만 가지고 오면 되겠죠. 그래서 역슬래시 소문자 d 플러스 앞뒤로 괄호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회차가 1부터 16까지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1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래 세모 옵션 눌러보면 여기는 숨기기 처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데이터 원본 필터에 사용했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고요. 이건 그냥 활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른 영상을 참고하셔서 visualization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 대시보드 형태로도 제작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TWBX 5기 1차 온라인 학습의 AS 영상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